와, 많이 왔다. 집이 이쁘네요. 임시주택이. 여기는 하수 일, 이입니다. 와, 집을 들었어. 집을 싣고 온 차가 대기하고 있네요. 두 대 싣고 왔나? 하수 일, 이의 임시주택. 열, 열두 채, 열셋, 열네, 열다, 저기 열여섯, 열여섯 대 대기. 와, 고무 엄청 심었네요. 앞산은 검은 첩, 아직도 불, 산불 흔적이 남아있네요. 매정 일, 이 임시주택 도착해 설치 중입니다. 열채. 교회네요. 매정교회. 여기는 초등학교 임시주택 단지고요. 매정 일, 이 폐교 초등학교에 설치 중인 임시주택 열채 지금 설치됐고요. 어, 아주 이쪽으로 다 설치할 건데 사분의 일 정도 지금 설치된 것 같아요. 매정 일, 이 임시주택 단지고요. 어, 열 채씩, 한 줄에 열 채씩 한 사십 채 정도 설치할 것 같아요. 노물리 임시주택 단지를 이쪽에 만들 것 같네요. 이쪽에 철거한 자리가 아직 정리가 안 됐네요.
여기는 노물입니다. 아, 여기, 여기는 노물입니다. 여기다가 임시주택단지 만들면 되겠네요. 여기 펜션 자리인데 다 철거, 지금 철거 중입니다. 한창. 터가 엄청 넓네요. 영덕 노빌 하우징 전원주택 펜션 상가 목조주택 창고 리모델링 태아종합 건설. 여기는 성리입니다.